이번 강의에서는 애플리케이션을 만드는 데 있어서 데이터베이스를 어떻게 처리할 것인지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애플리케이션 또는 웹사이트를 만들 때 여러 가지 정보들을 다루게 되는데요. 이 정보들은 데이터베이스라는 별도의 공간에 저장이 됩니다. 이 데이터베이스의 자료를 어떻게 보관하고 어떤 식으로 관리하는지에 따라서 크게 관계형 데이터베이스와 관계형이 아닌 데이터베이스 두 가지로 나뉩니다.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라는 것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자료들을 표 형태로 관리를 해요. 엑셀을 떠올리시면 아마 쉬우실 거예요. 이렇게 표 형태로 저장된 자료들은요, 서로 연결해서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는 자료를 추가하거나 수정하거나 그런 자료와 관련된 작업을 할 때 에스큐엘 언어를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에스큐엘 언어를 공부를 해야 되죠. 또 하나의 데이터베이스인 NoSQL 데이터베이스, 이게 공식 명칭은 아니고요. 에스큐엘을 사용하지 않는 데이터베이스란 뜻입니다. 우리가 자바스크립트 공부할 때 제이슨을 많이 공부하잖아요. 그런 JSON 형식으로 자료를 저장하거나 또는 추가하고 수정하고 삭제하는 여러 가지 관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별도의 언어를 공부하지 않아도 이미 우리는 자바스크립트를 알고 있기 때문에 데이터베이스를 다루기가 쉬워집니다. 그래서 이 강의에서는 어, NoSQL 데이터베이스 중에서 몽고디비라는 데이터베이스를 이용을 해서 연락처 정보를 저장하고 수정하고 삭제하는 방법을 배워볼 거예요. 어떤 데이터베이스를 쓸 것인지는 프로젝트 규모나 회사 방침에 따라서 달라질 수가 있기 때문에 꼭 몽고디비만 사용하라고 어, 고집할 수는 없습니다. 만일 나중에 뭐 관계형 데이터베이스를 써야 한다면 여러분은 그에 맞게끔 에스큐엘 언어를 공부를 해서 빠르게 적응해 나가셔야 돼요. 네, 몽고디비는 NoSQL 데이터베이스 중에 하나고요. JSON 형식을 사용을 합니다. 자신이 관리하는 서버에 데이터베이스를 만들 수도 있고 또는 이 몽고디비 클라우드에다가 데이터베이스를 사용할 수도 있어요. 우선 몽고디비를 사용하기 위해서 몽고디비 사이트에 회원가입하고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웹브라우저 창에서요, 몽고디비 닷 으로 접속하세요. 여러분이 몽고디비를 이미 사용해 보신 적이 있으면 바로 로그인 하시면 되는데 여기가 처음이다 그러면 일단 가입을 해 주셔야 돼요. 화면에서 무료 체험판 다, 다운로드를 클릭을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서 여러분이 필요하신 정보를 입력을 해서 가입을 하시면 돼요. 음, 구글 계정을 가지고 계시다면 구글 계정으로 등록한 다음에 좀 더 간편하게 가입하실 수도 있습니다. 네, 몽고디비에 가입을 신청을 완료를 하면 메일에서 확인을 해 주셔야 되거든요. 네, 여러분이 로그인할 때 사용한 메일 주소로 들어가면 이렇게 몽고디비에서 확인 메일이 와 있을 거예요. Verify 이메일을 클릭을 해서 그 메일 주소가 사용되는 메일 주소라는 것을 알려주어야 됩니다. 확인이 끝났죠? 인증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Continue를 눌러볼게요. 어, 이거는 이제 이중 인증을 할 수 있다는 얘기고요. 이 부분은 제가 그냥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몽고디비에 가입하고 나서 처음 로그인을 하게 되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설정을 하게 됩니다. 처음에 이 몽고디비를 사용하는 목적이 뭐냐고 물어봐요. 그래서 run MongoDB 또는 여러분이 원하시는 걸 선택하시면 돼요. 자, 몽고디비를 사용을 해서 얼마 동안 개발을 해왔었니? 라고 물어보는 건데 처음 사용한다라고 해보겠습니다. 어떤 언어를 사용하느냐? 저는 Node.js를 사용하고 있고요. 프로젝트에서 어떤 데이터를 사용할 것인지 not sure로 지정을 해볼게요. 그리고 이 애플리케이션을 만들 때 어떠한 모델들이 필요한지 지정하는 건데요. 지금 우리는 딱히 지금 필요한 게 없기 때문에 not sure 또는 none으로 지정해 볼게요. Finish를 눌러주겠습니다. 이 몽고디비에서는 유료 서비스와 무료 서비스를 같이 제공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클라우드 안에 데이터베이스 공간을 만들고 저장해 주는 거기 때문에 유료 서비스도 따로 있습니다. 우리는 이제 몽고디비를 공부해 나가는 과정이라서 무료를 선택을 해 보겠습니다. 아마존의 AWS 클라우드를 사용할 건지, 구글 클라우드를 사용할 건지, 마이크로소프트의 애저를 사용할 것인지 선택할 수 있는데 가장 많이 쓰는 에이더블유에스로 선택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region은 여러분의 지역을 선택해 주시면 돼요. 예, 서울을 선택을 할 거고요. 그리고 클러스터 이름이 있는데 이건 기본값 cluster zero를 그냥 써주세요. 그리고 Create를 누르면 됩니다.
이제 아틀라스에 접속하기 위해서 여러분이 사용할 아이디와 비번을 지정하는 화면입니다. 지금 아이디는 여러분이 가입할 때 사용한 메일 계정이 아이디가 돼요. 그리고 비밀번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제공하는 랜덤한 비밀번호도 있고요. 여러분이 여기다가 비밀번호를 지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만약 랜덤한 비밀번호를 사용하시겠다면 어딘가에 기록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여기 카피를 누르면 이 비밀번호를 복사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따로 보관해 두었다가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바꿔보겠습니다. 그리고 Create User. 이렇게 하면은 데이터베이스에 접근할 수 있는 아이디와 비밀번호가 생성이 됐어요. 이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할 수 있는 아이피 주소를 이제 나열하는 건데, 여기 아이피 Access List라고 되어 있는 게 현재 여러분이 사용하고 있는 컴퓨터의 아이피 주소입니다. 여기는 기본적으로 접속을 할 수가 있는 거고요. 다른 곳에 가서 접속하려고 했을 때 접속이 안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럴 때는 그 위치에서의 아이피 주소를 넣어주시면 돼요. 네, 지금 현재 아이피 주소가 추가된 거 확인했고 데이터베이스에 접속할 때 사용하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도 설정을 했습니다. 그러면 Finish and Close 해주시면 돼요. 네, 이것으로 몽고디비에 접속하기 위한 기본 설정이 끝났습니다. 화면 맨 왼쪽 위에 데이터베이스라고 되어 있어요. 이 부분을 한번 클릭해 보세요. 여기가 이제부터 여러분이 사용할 데이터베이스 공간입니다. 여기 왼쪽 위에 클러스터 제로라고 나와 있었죠. 아까 처음에 데이터베이스 만들 때 할당되었던 클러스터 이름이에요. 그리고 이 데이터베이스는 오른쪽 위에 Create를 눌러서 계속 새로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어요. 이제 몽고디비가 준비되었으니까 우리가 작성하던 애플리케이션 코드에다가 몽고디비를 연결을 해주겠습니다. 브이에스 Code에서 몽고디비를 사용하기 위해서 또 다른 확장을 하나 추가해 볼 거예요. 이 확장 이름이 몽고디비인데요. 이 확장을 사용을 하면 따로 몽고디비 사이트로 접속하지 않아도 브이에스 Code 상에서 데이터베이스에 어떤 내용이 저장되었는지 또는 자료가 수정되었는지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브이에스 Code에서 확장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 몽고디비로 검색을 해보세요. 그럼 맨 위에 MongoDB for 브이에스 Code라는 확장이 나타날 거예요. 그러니까 MongoDB 사이트에서 공식적으로 제공하고 있는 확장입니다. 자, 설치를 눌러서 MongoDB 확장을 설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자, 브이에스 Code 맨 왼쪽에 아이콘들 중에서 나무 이파리 모양이 MongoDB 아이콘이에요.
자, 그러면 우리가 방금 만들었던 몽고디비를 브이에스 Code에 연결을 해볼게요. 자, MongoDB 사이트에서 여기 데이터베이스까지 가면 이 화면에 Connect라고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Connect를 눌러보세요. Connect, 몽고디비를 연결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는 MongoDB for 브이에스 Code를 사용하겠습니다. 이 부분을 클릭을 해주세요. 브이에스 Code에서 몽고디비를 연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우리가 필요한 부분은 요 가운데 있는 문자열이에요. 데이터베이스에다가 연결하기 위해 사용하는 문자열이기 때문에 흔히 connection string이라고 부릅니다. Connection string 오른쪽에 있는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바로 복사가 돼요. 네, 이렇게 해서 클릭해서 복사해 주세요. 브이에스 Code로 돌아와서 MongoDB 아이콘을 클릭해 주세요. 제가 이미 사용하고 있던 몽고디비가 있어서 그게 지금 나열되어 있는데요. 아직 한 번도 몽고디비에 접속하지 않았다면 여기에 몽고디비에 접속할 수 있는 Add Connection이라는 버튼이 보일 거예요. 그걸 클릭하셔도 되고 저처럼 이미 한번 몽고디비를 사용해 본 적이 있다면 여기 위에 있는 플러스 기호를 누르셔도 됩니다. 똑같은 화면이 나타나요. 그리고 오른쪽에 나타난 내용 중에서 Connect를 클릭해 줍니다. 위에 뭔가 내용이 나타나요. 이 빈 공간에다가 방금 복사한 네, 문자열을 붙여놔 주세요. 여기서 바로 엔터 누르시면 안 돼요. 여기서 하실 건 뭐냐면 여기 패스워드라고 하는 부분이 비밀번호가 들어가야 됩니다. 아까 데이터베이스를 만들고 난 후에 데이터베이스를 관리할 수 있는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설정을 했었잖아요. 그때 사용한 비밀번호를 넣어 주셔야 돼요. 네, 비밀번호까지 입력한 후에 엔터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오른쪽 하단에 몽고디비가 성공적으로 연결됐다는 문자도 뜨고요. 왼쪽 MongoDB 화면에 초록색 이파리도 떠요. 브이에스 Code에서도 보면 위에 connected to 하고 뭐라고 뭐라고 뜨죠. 네, 몽고디비에 정상적으로 연결이 되었습니다. 그럼 이 초록색 이파리가 표시된 부분, 즉 연결된 몽고디비에서 한번 펼쳐볼까요? Admin과 local이라고 하는 기본적인 데이터베이스가 만들어져 있습니다. 여기에다 우리는 새로운 데이터베이스를 만들어서 추가할 거예요. 좀 과정이 복잡하죠? 근데 이게 처음에만 좀 복잡하고요. 한번 세팅을 해놓으면 이 몽고디비에는 쉽게 접근할 수가 있어요. 다음 강의에서는 애플리케이션 코드에서 연락처 정보를 데이터베이스로 저장하는 법 또는 수정하거나 삭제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